원내대표 연설하고 나서 또 쉬어요. 하루 종일.
예.
아니, 우리 연합뉴스TV도 매일 좀 하다가 뭐 전반하고 후반 안 하잖아요. <laughs> 하루 종일 일하잖아요. 그럼 빨리 뭐 예를 들어서 오후에는 상임위를 한동안 한다 해야지 3일간을 또 나중에 또 내일은 또 비원내 교섭단체 연설을 하거든요. 아니, 84일 만에 예를 들어 본회의를 개최하고 나서 그 수많은 법안이 쌓였다고 하면은 아니 하루에 다 하면 되잖아요.
1분 1초가 아깝죠.
그러면 그 다음에 모여서 빨리 민생 현안이라든지 경제 문제를 현안해야지 저런 식으로 하루에 하나씩 원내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동의하기 힘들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
방식이라든지 형태라든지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아니 그날 다 하면 되잖아요. 왜 그 한 번 시간도 별로 안 걸리잖아요. 근데 난 국회 의사 일정을 왜 그렇게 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김 교수님 말씀에 적극 동의하는데
네.
자, 오늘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 마지막 날입니다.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가 지금 이 시각에도 연설을 하고 있는데 국회 화면 저희들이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 저희가 앞 부분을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보여드렸어요. 첫 대목이 왜 정치를 하는지 말해봐달라고 동료 의원들의 강하게 이야기 질문을 던지는 게 저희의 눈길을 끌었고요.
네.
이후에 여야 협치를 강조하면서 경제 관련해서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일단 뭐 아직 완료된 상황은 아닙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오늘 오신환 원내대표 얘기는 주로 이제 경제에 대한 얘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아직 뭐 끝나진 않았는데
예.
예.
그리고 문제는 경제인데 이걸 정치가 못 풀고 있다. 그러니까 경제가 문제인데 해법은 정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정치가 역할을 못 하고 있다라는 것에 많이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수출 얘기도 하고 있고 또 이제 국회 파행에 대해서 이제 그 반성했던 거 이런 것들은 그 어제 나경원 원내대표하고 사뭇 달랐던 모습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야를 떠나서 일단 정치가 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다 이런 반성이 좀 눈에 띕니다.
예.
일단 초반에는요.
음.
네.
정부는 이제 자신의 정책을 일관성 있게 추진하고 싶어하는 욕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정부가 들어와서 자신이 철학이 담긴 정책을 펼치는 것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해서 한 2년 동안 집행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정책의 효과를 가져오느냐라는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완벽하지 않거든요. 잘못한 것이 있을 때는 빨리 수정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데 정부는 지금까지 일관성 있게 좀 시간만 기다리면 경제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는 얘기를 수없이 많이 했지만 그게 잘 체감이 안 되니까 당연히 이제 야당에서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빨리 정책을 전환시켜라.
예.
그중에서도 이제 경제 문제에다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예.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제 분야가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좀 이야기를 몇 가지 해볼 부분이 바른미래당과 저는 경제가 성공으로 가고 있다라는 문재인 대통령의 안이한 경제 인식에 결코 동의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소득 주도 성장론을 콕 집어서 이제 언급을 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뒤에 가면서는 또 바른미래당 자체적인 좀 대안도 좀 많이 제시를 했거든요. 경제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대안을 좀 보시기에 좀 실제적으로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 경제에 대한 일단 그 생각이 지금 민주당과 다른 야당들 간에 굉장히 간극이 심한 것 같아요. 민주평화당이나 정의당하고 좀 다르긴 한데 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의 경우는 현재 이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부가 어쨌든 지금 지향하고 있는 이 소득주도 성장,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이걸 폐기하라라는 입장이에요, 분명하게.
예.
그리고 특히 소득주도 성장의 주요 정책 중에 하나인 그 최저임금 인상 문제, 이 문제를 왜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지 않느냐, 이 얘기입니다.
예. 음.
지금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이제 그 논의 구조가 진행되고 있긴 있습니다만, 근데 어쨌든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거는, 내세우고 있는 거는 포용적 성장이거든요.
음.
아무튼 이 우리 사회의 어떤 격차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포용 성장, 소득주도 성장은 폐기할 수 없다라는 입장인데, 그러나 분명한 것은 또 경제 지표가 안 좋고 경제 침체가 오래 계속되고 있다는 건 뭐 다 인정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정부도 인정하고 있는 거고, 정부에서도 이제 그 최저임금 더 이상 이제 인상하지 않겠다는 입장인데 왜 완전하게 동결이라는 발표 안 하냐고 또 이제 바른미래당이나 한국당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예.
이거는 어느 정도 접점을 좀 찾아가야 되는데, 일단은 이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그 저소득층의 이 임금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입장인데, 어쨌든 그러나 또 자영업자라든지 중소기업 이런 분들은 또 이 바로 이 소득주도 성장, 최저임금 인상 문제 때문에 어렵다는 건데요.
예.
항상 지적하는 게 최저임금 인상이 과연 현재 경제 침체의 주범이냐, 이 논쟁은 아직 결론이 안 난 것 같아요. 보는 관점에 따라서 아주 다르단 말이죠. 그러나 당장 어쨌든 뭐 가시로 나타나고 있는 게 경제 지표의 악화고, 또 수출 전망도 지금 정부가 스스로 내렸어요, 지금. 이런 걸 고려해 볼 때 정부가 대단히 난처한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제가 봐도 문재인 정권이 소득주도 성장을 명시적으로 폐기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그걸 폐기하는 게 용기라고 이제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예.
예, 예.
정권 입장에서 볼 때는 포용적 성장을 내세우고 있는데 이걸 명시적으로 폐기한다, 이건 쉽지 않은 문제이고, 그러나 단 현실은 그렇지 않고 이런 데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라고 일단 뭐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그 3당 원내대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모두 이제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예전에 김 교수께서 말씀하셨나요? 원내대표 교섭단체 연설이 과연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글쎄요, 정부에게 또 야당, 상대당에게 할 이야기도 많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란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꾸 그런 이야기 나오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좀 전반적으로 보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뭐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요, 대정부 질문 같은 내각제적 요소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3당 원내대표 교섭단체 연설.
그러니까 지금 원내대표들이 얘기하는 중요한 문제는 실은 상임위 차원에서 집중적으로 논의가 돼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원내대표 연설하고 나서 또 쉬어요. 하루 종일.
예.
아니, 우리 연합뉴스TV도 매일 좀 하다가 뭐 전반하고 후반 안 하잖아요. <laughs> 하루 종일 일하잖아요. 그럼 빨리 뭐 예를 들어서 오후에는 상임위를 한동안 한다 해야지 3일간을 또 나중에 또 내일은 또 비원내 교섭단체 연설을 하거든요. 아니, 84일 만에 예를 들어 본회의를 개최하고 나서 그 수많은 법안이 쌓였다고 하면은 아니 하루에 다 하면 되잖아요.
1분 1초가 아깝죠.
그러면 그 다음에 모여서 빨리 민생 현안이라든지 경제 문제를 현안해야지 저런 식으로 하루에 하나씩 원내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동의하기 힘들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
야당이 예를 들어서 뭐 정부를 비판하는 거는 뭐 당연한 거라고 볼 수는 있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대안 제시보다는 그것이 어떠한 정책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느냐. 그러니까 정부가 추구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소득 성장, 혁신 성장, 그리고 공정경제 이 세 가지를 같이 함께 얘기했다면 전반부의 소득주도 성장이 효과를 내지 못했다면 빨리 그 다음에 혁신 성장을 최우선 과제로 놓아서 이것을 나름대로 부족한 것을 채우는 걸 가져가 줘야지 여전히 혁신 성장을 최우선으로 놓고 나머지를 부수적으로 놓는다고 한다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제 빨리 국회가 저런 식으로 허송세월하지 말고 또 아마도 이제 전부 다 청문회 가지고만 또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럼 도대체 민생은 언제 챙길 것인지에 대해서 좀 답답한 마음을 좀 드립니다.
예. 교수님께서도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저도 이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조금 이제 방식이라든지 형태라든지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아니, 그날 다 하면 되잖아요. 왜 그거 한 번, 시간도 별로 안 걸리잖아요. 근데 난 국회 의사일정을 왜 그렇게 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김 교수님 말씀에 적극 동의하는데 대표 연설을 통해서 그 당의 확실한 지향을 얘기를 하고 또 야당이니까 당연히 정부 정책에 대한 비판도 하는 거 맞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정치적 공방이 있는 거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 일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좀 과도하다라는 얘기도 감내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대개 이제 원내대표, 아니 교섭단체 대표 연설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이 정쟁이 좀 이렇게 올라간 경향들이 좀 있잖아요. 모든 정당이 다 그렇진 않습니다만 그런 건 이 원내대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의 순기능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는 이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완전히 폐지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순기능과 역기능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나름대로 또 얘기를 듣고 보면 또 뭐 전체적인 포괄적인 얘기를 하는 거니까 물론 상임위 차원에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런데 너무 역기능이 부각되는 것 같아요. 야당은 지나치게 여당에 대해서 비판이나 대안 제시보다는 비난 일변도인 경우가 많고 여권은 또 너무 스스로들의 정책을 좀 자화자찬하는 경향이 있어 왔어요. 이건 어느 정권을 막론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 대표연설을 좀 날짜도 좀 줄인다든지 그리고 좀 이 형태를 바꾼다든지 좀 이렇게 능률적으로 순기능을 살리는 방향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국회 운영제도 개선 자문위원회에서 아주 오랫동안 연구해서 발표한 그 방안은 뭐냐면 정 만약에 폐지가 안 된다면 정기국회에 한해서만 하라는 거예요. 지금 2월, 4월, 6월 달에 임시국회가 있거든요. 임시국회마다 다 저런 식으로 원내교섭단체 연설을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정기국회는 상징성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산국회고 더 나아가서 하나를 총결산하는 그럴 때는 원내교섭단체 연설이란 것을 통해서 국민에게 알리는 것도 있지만 저는 임시국회 내에서의 저렇게 원내교섭단체 연설을 빨리 조속하게 폐지하고 상임위 중심으로 빨리 의원들이 의정활동에 전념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지 않나 생각을 좀 합니다.
예, 뭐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인영 원내대표도 뭐 상시국회 언급도 했었고, 근데 사실 이게 2주 뒤에 일하는 국회법이라는 게 이미 또 돼서 또 시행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잘 운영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근데 지금도 국회법에 짝수달에는 국회 열리게 돼 있잖아요. 안 열잖아요, 지금. 그럼 법 만들면 뭐 합니까? 지금 저기 그 국회법, 개정된 국회법, 이른바 이제 국회 선진화법에 따라서 지금 여야가 고발돼 있는 상태잖아요. 지난 4월 달에 패스트트랙 전국 때.
예.
근데 그것도 뭐 취하해라, 뭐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그건 사실 법에 처벌 규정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취하니 아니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처벌 규정이 없는데 일하는 국회법 만들면 뭐 하겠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 일하는 국회법이 상징적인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소위를 두 번 이제 분과를 좀 나누고 이런 것들은 저는 의미 있다고 봐요.
예.
이런 것까지 저는 뭐 폄하하거나 이러고 싶지는 않은데 문제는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법을 만들어 놓고 이걸 안 지키는 이런 정신들.
예.
근데 안 지켜도 유권자인 그리고 주권자인 우리 시민들이 지키라고 말을 아무런 그 시민의 권한을 가지고 있잖아요. 주권자들이. 법에 처벌 규정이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건 강제성이 없는 거죠.
강제성이 없죠, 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법은 국회가 만든 거 유일한 입법기구가 국회잖아요. 국민소환 뭐 이런 이제 얘기 나오지만 뭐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는 것 같고 사회적인 담론으로 이렇게 뭐 이슈화되어 있는 것 같지도 않고요. 의원은 스스로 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만들겠어요? 저는 잘 안 만들 것 같거든요.
지난번에 이인영 원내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하면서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에게 페널티를 주자, 뭐 해외 사례도 직접 언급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가능할까?
예. 얘기는 했죠, 이번에. 예.
출석을 뭐 저주한 이게 뭐
아니, 그거는 접근 방법이 다른 거예요. 두 가지만 하면은 가능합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상시 운영 체제를 만들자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국회법에도 보면은 내년도 국회 의사 일정과 관련돼서 전년도에 다 작성을 하게끔 돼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요, 1년 전에 다음 해에 모든 캘린더식으로 운영이 다 정해져 있기 자동으로 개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국회법상 제13대 국회에서부터 88년서부터 만든 국회법의 가장 그 나쁜 부분은 뭐냐면 합의를 위해서 만든 법이 합의를 오히려 막고 있다. 그러니까 모든 의사 일정은 원내 교섭단체의 합의를 통해서 이걸 빨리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쪽에서 반대를 하면은 저런 식으로 장기간 공전할 수밖에 없는 암적인 요소란 말이에요. 이거는 건드려 놓지 않고 무슨 뭐 페널티를 주겠다, 국민 소환제를 하겠다. 이거는 본질이 아니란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정말 자동으로 모든 것이 개해될 수 있게끔 해주고 더 나아가서는 국회의장의 권한을 강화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2년짜리 국회의장이 아니라 4년을 하든 8년을 하든 국회의장 입법부 수장으로서 의사 일정 전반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전권을 가지고 이걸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렇게 바꾸지 않아 놓으면은요.
예. 예.
지금 뭐 어떠한 방안이 있더라도 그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저는 왔다고 좀 봅니다.
일단 이번 주까지는 여야 원내대표 교섭단체 연설을 들으셨고 다음 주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사실 여러 가지 현안이 있잖아요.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도 있고 사개특위 정개특위 위원장 요 문제도 사실 어제 이제 결론이 내려고 했는데 민주당에서 좀 미뤘지 않습니까?
청문회도 있고요. 네.
일단 지도부의 이름은 했습니다만 일단 요 부분 민주당이 고민하는 부분은 뭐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마 처음에는 정개특위보다는 사법개혁특별위원장을 맡고 싶어 했을 거예요. 검찰개혁에 대해서 워낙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가 강하니까. 물론 뭐 이 선거제 개혁도 대통령 의지가 강하죠. 공약사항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안 돌아오고 있잖아요. 정의당의 그 심상정 의원이 이제 해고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스스로가. 그러니까 아마 정개특위위원장을 맡으려 할 겁니다. 아마 그 내부에서도 뭐 그런 정개특위위원장을 맡겠다라는 논의가 있다라고 이미 보도도 되고 있는 거잖아요. 막상 또 정개특위위원장을 맡으려니까 사개특위 쪽도 신경이 꽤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당과 이제 민주당이 위원장 하나씩 맡고 맡지 않는 위원장은 소위원장을 맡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맡지 않는 당, 그 특위도 또 한국당이 소위원장을 맡으니까 결국 정개특위, 사개특위 모두 다 불발로 그치는 거 아닌가 이런 또 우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결정이 늦어지는 것 같은데 정개특위위원장을 안 맡기 어려울 거예요, 아마. 지금 이제 정의당이나 민주평화당, 특히 정의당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이고 작년에 또 단식도 했잖아요, 이정미 대표가. 아마 그래서 정개특위위원장으로 갈 텐데 그 이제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논의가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야 3당의 공조가 필요해서 정개특위 위원장을 맡는다고 해도 그렇게 되면 사실 뭐 거대 정당인 민주당 의원들 입장에서는 의원 수가 줄어드니 이게 또 아쉬운 부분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한국당의 반발도 또 생길 것 같다라는 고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두 가지 면에서 봐야 되는데요. 사법개혁 특위는 시한이 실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뭐 시간을 가지고 볼 수가 있지만 이 지금 정치개혁특위 선거법 개정은 이런 대로 가면 330일이 지나면 내년도 3월 25일 날 끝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그렇죠.
총선이 4월 15일인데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새로운 선거법이 개정이 되려면 올해 말까지는 이 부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정치개혁특위는 만약에 특위 활동이 끝나게 되면 안 되면은 이게 행정안전위로 넘어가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시간의 싸움 문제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정치개혁특위를 결국은 맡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보고요. 두 번째로 뭐냐면 선거법이라는 것은 결국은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는 아니나 더 나아가서 한국당이 얘기하나 서로 다른 입장에서 보면 서로 극단이라고 보는 거예요. 비례대표제를 폐지 얼마나 극단입니까? 아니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이쪽에서도 극단으로 보는 거죠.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수렴할 수밖에 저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그 조금 조금씩 양보해서 결국은 합의를 통해서 선거법을 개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장 28석을 줄인다고 한다면 어디서 줄일 거냐 가지고 충돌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은 이제 고도의 정치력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얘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선거제도의 룰을 이렇게 질질 끌게 되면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누구냐면요. 정치 신인입니다. 그래서 여성들, 청년들, 새로운 사람들이 정치권에 들어가 룰이 정해져 있지 않다 한다면 그렇죠. 그거는 기득권 정치를 강화시키. 엄밀하게 따지면은 지금 국회가 갑질하는 거예요. 다른 정치 신인들한테. 이런 부분 속에서 빨리 이거 부분에 대한 룰은 조속하게 결정을 해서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저는 좀 우려스러운 게요.
예.
지금 이제 양극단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비례대표제 폐지하고 지역구 늘려서 전체적인 정원은 감축하자는 게 한국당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지금 50%만 연동한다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조차도 또 이제 절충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야말로. 서로 상대방이 보기에는 양극단으로 보는 거니까 워낙 지금 간극이 워낙 크잖아요. 비례대표제 아예 폐지하자는 얘기고 비례대표 많이 늘려서 연동형 강화시키자는 얘기인데 연동한 비율을. 이게 중간에 또 수렴하고 절충을 해야 될 텐데 그럼 이게 누더기 법이 될 수가 있는 거다. 그러니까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원래 취지가 전 실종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어정쩡하게 타협한다면 이거는 굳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이 그 많은 그 무리를 무릅쓰고 했던 게 의미가 있을까?
예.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된다면 이건 참 의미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합뉴스 TV에서 수없이 얘기했지만 손 떼라 이거예요. 정치인들이 자신의 이해관계에 있는 거를 가지고 누더기로 만들지 말고 빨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아주 객관적인 선거제도 개헌위원회를 만들어서 거기서 국민의 입장에서 무엇이 가장 최상의 법안인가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용단을 저는 내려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 이야기 말씀하셨죠. 예.